오늘은 서양인들의 눈에 비친 적진 후방에서의 항일전쟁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노먼 베순은 중국인이 익히 알고 있는 이름입니다. 영국에서 태어난 마이클 린드세이는 베순의 친구입니다. 천구백삼십칠 년 십이월 밴쿠버에서 함께 배를 타고 중국에 건너왔습니다. 그는 중국의 적진 후방에서의 항일전쟁을 기록하고 서방에 알림으로써 세계의 항일전쟁의 진짜 모습을 보여주었습니다. 마이클 린드세이가 저술한 화베이 유격전 보고서는 미국 제이 국가기록보관소에 보존되어 있습니다. 이십육 페이지에 달하는 보고서의 머릿말에는 이런 구절이 적혀 있습니다. 그는 아주 총명하고 실력 있는 영국 젊은입니다. 이 보고서는 화베이 유격 근거지에 대한 그의 개인적인 관찰 보고서입니다. 마이클 린드세이에 대한 미국 중앙정보국의 평언입니다.
林迈可在报告中认为，对游击武装。
마이클 린드세이는 보고서에 무장유격대가 항일전쟁을 하지 않는다는 비판은 실제 상황을 모르고 한 말이라고 지적했습니다. 특히 무장유격대는 탄약이 없는 상황에서 대규모 공격을 펼칠 수 없지만 작은 규모의 전투는 거의 매일 일어나고 있다고 소개했습니다. 일본군의 군사거점 습격, 도로 봉쇄, 전선 절단 등 천구백사십이 년 상반기에만 한 개 현의 민병들이 사백여 차례 전투를 벌였습니다. 팔로군의 한 지휘관은 마이클 린드세이에게 너무 바빠서 이잡을 시간조차 없다고 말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당시 지중군구의 사령원이었던 류정차오 사령관은 마이클 린드세이와 가깝게 지내는 사이였습니다. 류정차오 사령원의 딸은 얼마 전 미국 제이 국가기록보관소에서 역사 자료를 열람하던 중 대부분 자료가 마이클 린드세이가 저술한 것임을 발견했습니다.
当时呢，林迈可为什么老在那儿写报告？他就是认为，要是中共武器好一些，要打败日本人其实是不难。
마이클 린드세이는 좋은 무기가 없었지만 일본군의 무기를 빼앗아 탄알 껍데기에 화약을 넣어 재활용했고 산간 지역에 무기 공장을 설립해 구식 수류탄을 만들었다고 기록했습니다. 끊임없는 돌격전을 통해 적지 않은 일본군을 섬멸하거나 포획했습니다. 이런 유격전은 화북정쟁터에서 적을 견제하는 역할을 했습니다. 올해 구십육 세의 후빅 노인은 그때 마이클 린드세이와 아는 사이였으며 그의 사진을 여러 장 찍었습니다. 후빅 노인이 기억하는 린드세이는 아주 총명하고 재주가 뛰어났다고 합니다. 린드세이는 진차지 구역 주변에서 빼앗은 일본군의 차량으로 수백 대의 무선통신기를 재조립했으며 무선통신기 조정 인원들을 양성했습니다.
后来离开晋察冀边区以后，到了延安，他提出来还要试制一台大型的啊发报机。这个发报机啊，不仅是各个这个根据地嗯能联系，而且能够叫在国外啊也传播了新华社的消息。后来使得外国人知道共产党在敌后抗战的声音听到了，你看这个影响多大呀！
항일전쟁 초기 마이클 린드세이처럼 적진의 후방 근거지에서 활약했던 서방 인사들이 적지 않습니다. 천구백삼십칠 년부터 천구백삼십팔 년 사이 서방의 일부 촬영가와 여행가, 기자들이 잇따라 예난을 찾았습니다. 이들은 어려운 환경에서 항일전쟁을 견지하는 중국 공산당의 실상을 기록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칠월 중국, 미얀마, 인도 전역의 조지프 스틸웰 미국군 총사령관이 파견한 미군 답사단이 예난에 주둔했습니다. 그때 답사단 회원들이 예난에서 활동하던 장면을 담은 진귀한 영상자료가 미국 제이 국가기록보관소에 보존돼 있습니다. 천구백사십사 년 칠월 이십이일 미군 답사단의 아홉 명의 회원이 예난에 도착했습니다. 답사단 회원 중에는 외교인사, 정보요원과 중국 통인사들이 포함되어 있었습니다.
其实观察组去延安，关键的一点就是想知道，究竟这个游击队是不是真的像记者也好，其他人传的那样受老百姓的支持。
미군이 파견한 답사단은 예난에서 삼 개월간 주둔할 계획이었지만 결국 삼 년이나 예난에 머물렀습니다. 한편 추가로 삼백여 명의 미군 답사단이 예난을 다녀갔습니다. 예난을 다녀가기 전 그들은 중국 공산당의 항일전쟁에 대해 여러 가지 오해를 갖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현장 답사를 거쳐 원래의 관점이 완전히 뒤집혔다고 합니다. 세 번째 답사단 단장이었던 피터 킹은 예난에 오기 전 공산당을 반대하는 입장이었습니다. 그러나 사 개월간 예난을 답사한 뒤 피터 킹은 중국 공산당의 항일 결심과 능력을 확신한 것으로 알려졌습니다. 이 밖에 피터 킹은 진차지 지휘관들이 하는 모든 일에 찬성한다고 표했으며 칭찬을 아끼지 않았다고 합니다. 답사단은 삼 년간 예난에 주둔하며 미국 정부에 대량의 보고서를 제출했습니다. 답사단 회원들은 보고서에 유격대는 무기가 낙후하고 제한되어 있지만 현지 백성들의 지지를 받고 있다고 기록했습니다. 항일 전쟁 시기 중국 공산당과 접촉했던 서방 인사와 기자 그리고 미군 답사단 회원들은 대부분이 중국 공산당의 삼십삼 제 정권을 거론합니다. 이른바 삼십삼 제는 항일 민주정권 인원 배치에서 중국 공산당이 삼분의 일을 차지하고 좌파와 진보 인사가 삼분의 일을 차지하며 중립 인사와 기타 신분의 인사가 삼분의 일을 차지하는 것을 말합니다. 마이클 린드세이의 말을 인용하면 적진 후방 항일 근거지에서 역량 차이가 현저한 적을 상대로 유격전을 전개하려면 정밀하게 설계된 삼십삼 제 조직 체계는 필수적 조건이었습니다.
他们当时就觉得这是一个，呃，民主的，就是很受大家欢迎，就把大家的积极性都调动起来了。
마이클 린드세이를 포함한 서방 인사들과 미국 시찰단이 적진 후방 항일 근거지에서 겪은 경력은 미국과 동맹국이 전략적 정책을 내오는 데 직접적인 영향을 미쳤습니다. 미국 정부가 중국 공산당과 관계를 설립할 것을 최초로 호소했던 것도 역시 예난을 방문한 적이 있는 중국 통들이었습니다. 바로 그들이 적진 후방에서의 항일전쟁을 세상에 알렸던 것입니다.